자영업자 평균 대출금 금액은 증가, 타이밍도 좋게 인건비는 상승하고 끝이 없는 식자재 비용 상승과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등 배달어플 수수료 증가, 이런 난세에 폐업을 당하지 않으려면 준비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식당 폐업이 많은 이유와 이를 극복하기 위해 식당 운영 강화 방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 보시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영업실적 악화 및 경기 침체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장사가 안 된다는 거죠. 저는 오랜 기간 장사를 하고 유통업을 하고 있는데요. 거래처 사장님들 하는 얘기가 하나같이 다른 곳은 어떤지 물어봅니다. 그럼 저는 다른 곳도 마찬가지라고 얘기합니다. 경기도 안 좋은데 나라가 너무 시끄럽다 보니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네요. 이제 커피값도 아낀다는 사람들도 진짜 많습니다. 그래도 선방하고 있는 매장들은 괜찮을까 하는 식자재 가격이 너무 오르고 배달어플 수수료도 올라 같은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도 사장님 가져가는 돈은 줄어들었습니다. 두 번째, 운영비용 증가입니다. 임대료, 인건비, 식자재 가격 상승입니다. 사장님들은 특히나 인건비 부담이 가장 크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인건비는 오르고 그렇다고 직원 채용이 쉽지도 않습니다. 정말 식당들은 인력난 심합니다. 사람들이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경향도 있고, 그래서 급여 책정도 높게 하고 직원들 힘들다면 눈치도 보고, 일 잘하는 직원이 그만둔다고 하면 급여를 조금이라도 더 올려주는 사장님들도 많습니다. 장사가 잘 되면 다행인데 이젠 그렇지도 않기 때문에 사장님들 많이 힘들어합니다. 세 번째, 금리 상승으로 인한 대출 상환 부담입니다. 저는 많은 사장님들을 만나는데요. 대출 없으신 사장님을 본 적이 없어요. 은행 대출만 있으면 그나마 다행인데요. 그렇지 않은 사장님들이 대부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자영업자 평균 대출 금액은 일억 이천만 원이고 한 달에 이자로 팔십사만 삼천 원씩 내고 있다고 합니다. 대출로 인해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장님들이 대부분이라는 얘기인 거죠. 네 번째, 소비자 외식 감소. 경기 침체와 싱숭생숭한 나라 사정, 답이 없는 물가 상승으로 인해 소비자들의 외식 빈도가 줄어들었습니다. 아니, 커피값도 줄인다고 하니 말 다 한 거죠. 당연히 식당 매출 감소로 이어져 경영 압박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이유들이 더해져서 식당 폐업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폐업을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식당 운영을 스마트하게 운영하고 강화해야 합니다. 천천히 보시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봐요. 핵심은 맛, 서비스, 마케팅.
효율적인 운영. 이 네 가지를 균형만 잡힌다면 매출 상승과 단골 고객 확보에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잘되는 식당 만드는 방법 알아볼게요. 첫 번째, 대박 메뉴 개발. 잘되는 식당의 핵심은 결국 음식, 시그니처 메뉴 개발해서 이 식당 가면 꼭 먹어야 할 메뉴를 개발해야 합니다. 이왕이면 요즘 트렌드에 맞는 음식이라면 더할 나위 없습니다. 하지만 이 메뉴를 팔았을 때 마진이 운영할 정도로 나오지 않으면 안 되겠죠? 원가율도 꼭 생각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효율적인 운영입니다. 인건비도 비싸기도 하고 구하기도 어려운 요즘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 하는 게 좋습니다. 키오스크, 서빙 로봇, 조리에 도움이 되는 조리 로봇 등 여건만 된다면 도입해보고 인건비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제 거래처 중 김밥 족발집은 김밥 써는 기계, 족발 써는 기계를 사용하는 곳이 있는데 사장님들 만족도 정말 좋더라고요. 세 번째, 공간과 인테리어입니다. 고객이 머물고 싶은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건데 무조건 돈을 쓰라는 건 아닙니다. 발품을 팔아서 충분히 사진 찍기 좋은 매장 만들 수 있습니다. 조명, 음악, 좋은 매장 냄새 등 지금보다 개선해서 만들어 간다면 고객 유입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골 고객 많이 만들기입니다. 서비스가 좋으면 자연스럽게 단골은 생깁니다. 직원 친절 교육은 필수겠죠? 최근 삼 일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포장배달 육회집을 운영하는데 포장 손님이 있었는데 주문한 육회에 오십 그램 더 넣어드리고 용기에 더 넣었다고 메모 남기고 인사를 정말 웃으면서 잘했습니다. 그 손님 다음날 또 오셨습니다. 맛은 기본 중에 기본, 친절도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런 고객은 또 찾아줍니다. 다섯 번째, 마케팅 홍보입니다. 이왕이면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는 게 좋지만 그렇게 못한다 하더라도 꾸준히 인스타그램 릴스, 틱톡, 유튜브 쇼츠로 주기적으로 매장을 노출시키는 게 좋습니다. 또한 에스엔에스 보고 방문하신 고객들에겐 음료 서비스라도 주시고 방문 고객에게 인스타그램 올리면 매장 포인트나 사장님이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사이드 메뉴라도 주시면 이 고객은 서비스를 두 개나 받기에 최상의 만족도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재방문이나 진정한 바이럴 마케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성공하는 식당의 공식은 맛, 분위기, 인건비, 마케팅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잘할 수 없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에서 한 가지라도 특별한 게 있어야 되지 않, 않겠습니까? 개인적으로는 고객이 자연스럽게 홍보할 수 있는 매장을 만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긴 하네요. 폐업당하지 않으려면 이 정도는 무조건 해야 합니다. 정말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사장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꾸준히 장사에 대한 컨텐츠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